먼저 외부에 변기집 정화조 지금부터 물어보고 있습니다. 정화조도 꽉 찼네요. 얼교기도 왔고. 아, 정화조가 많이 찼네요. 네, 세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밖에서 확인은 다 했고요. 밖에는 전부 다 정화조가 똥이네요. 똥이 다 넘치는 것 같습니다. 안녕 아, 안녕. 네, 네. 혹시 병이 괜찮으세요? 네, 괜찮아요. 좀 봐도 될까요? 네. 음. 안녕하세요. 상황을 파악해 보니까. 한, 동, 한 집만 그런게 아니라 지금 건물 전체가 다 마찬가지인 상황 같습니다 건물이 꽉 차, 차가지고 정화조 차서 넘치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물이 빠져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하키는 잘 모르겠는데, 어 현재 정화조에서도 물이 좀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 같긴 해요. 지금 정화조에서 저희가 너무 지금 똥이 많이 막혀가지고 똥 퍼내고 있습니다. 똥 퍼, 똥 퍼! 과연 이 정화조에서 이쪽 이, 이 똥물이 옆에 이 정화로 러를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내시경 카메라 집어넣고 있습니다, 지금. 그 정화조에서 저쪽 똥고이인데 연결되는 통로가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. 좀 연결됐으면 좋겠네요. 안 그러면 이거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잘안 보여가지고. 안 됐어. 물을 좀 빼낼 거야? 아 물을 빼낸다고요? 응. 똥 똥은 안 되고 그냥 물만 빼내요 물만 물만 응. 물만 빼갖고 배관 좀 확인 좀하려요음 오케이. 우선 지금 찰 작업은 여기서 물을 똥물에서 물만 빼가지고 저쪽 정화조 쪽으로 넘겨줄 거예요. 지금 그래서그이 펌프 펌프에다 호스 연결하는 작업하고 있습니다. 자, 똥통에 입수합니다. 고생해라. 펌프 지금 똥통에 넣습니다. 아, 똥물이 막 비상 넘쳐 흘러도 이 똥물이 어마어마하네요. 방법은 또 고압 세척인 것 같습니다. 현재 지금 고압 세척 준비하려고 옷을 단단히 통통에 들어야 되겠네. 단단히 여매고 있습니다. 작업 브리핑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. 먼저 위에서 변기를 뜯어내고 그 여기서 한번 고압으로 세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내려가서 정화조에서 다시 한번 고압 세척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예정입니다. 지금 그래서 변기 뜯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 변기 물이 많이 차 있네요. 자 고압 2층 할 준비하고 다 세팅은 됐고요. 이제 2층 세대로 올라갑니다. 고압 세척 비도 고압 갑니다들어가 고압. 내시경 카메라 화면입니다. 저희 장비는 첨단 장비라서 내시경이랑 휴대폰이랑 연동이 돼요. 내시경으로 볼수 있는 걸 휴대폰으로도 다시 현상해서 볼수 있습니다. 자, 백풀이입니다. 이제 정리, 그, 뚫리는 건언정리 끝났고요. 아래층 정리 좀 하고, 뭐, 찌꺼진힌것좀 치우고 이런 거싹다물좀좀 좀 찢겨내고, 그 다음에 올라가서 위에 변기 에 붙여놓으면 오늘 작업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청소까지 마치고 마지막 내시경으로 한 번만 더 점검하는 중입니다. 깨끗하게 뚫려 있습니다.